코아의 시크릿 클립.
하나,
하나, 둘. 미미. 하나, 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. 아, 왜 저 방해해, 길냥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작아지겠다.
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. 오케이, 시작할게요. 미미. 귀찮다.
뭐야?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계속해.
아니 이거 내가 해줘?
음.
난 텐션이 안 나. 너가 해.
그럼 왜 시작한 거야? <laughs> 내 텐션 더 떨어지게. 아, 디유야 오랜만에 부탁 좀 하자. 오랜만에 좀 부탁 좀 하자.
네요, 한방코 반갑습니다. 코아입니다.
야, 코아야, 너 라디오잖아. 왜 거짓말 쳐?
맞아, 왜 너 멋대로 시작해, 디유야.
아니, 너 너가 해달라고.
<laughs>
거짓말은 좀 그렇긴 하네.
뽀롱 뽀롱 뽀로롱. 아이 형.
어, 왔구나.
어, 형. 어, 레벨 높다. 십육 렙이네.
그럼 녀석들은 아직도 아래에 있다고.
에이, 언젠가 올라오는 사람들이야.
응, 안 갈 거야. 응, 안 가고 게임 종료하면 그만이야.
난, 난 지구가 좋아.
<laughs>
나 그냥 지구에 있을래.
아, 이거 풀로 언제 채우냐? 아유, 다음 행성 가면 다 끝날라 했는데.
응, 다음 행성 못 가. 우주선 폭파하라면 그만이야.
<laughs> 내 우주선 왜 폭파시켜?
지금 피콜로도 두 손 모아 빌고 있음.
<laughs> 피콜로가 왜 두 손 모아 빔 그걸?
그냥 이 감수성이 부족해.
아니 또 오늘 화가 많이 났나봐. 건들지 말아야겠다.
유야.
음.
오늘 저녁은 맛있는 걸로 먹어.
뭐야?
뭐야?
뭐야 왜 저래?
뭐야?
어, 징그러웠어 방금.
와, 우주선 폭파, 대폭파, 대폭 그냥 폭파도 아닌 빅뱅 기원.
<laughs>
저렇게까지 저주한다고?
뽀롱 뽀롱 뽀로롱.
어?
어? 나 어디가?
아, 뭐, 나 누가, 뭐야, 누가 자꾸 당구해? 골프 안 하고 왜 당구해?
와!
어디 어디야?
아, 까비.
아, 디유야 방해하지 마. 야, 해랑아! 지나가면서 나 좀 밀어주라.
네. 어떻게?
오케이, 내가 밀어줄게.
아니, 형은 밀어주지 말아줘.
아니, 밀어드릴까요?
아, 안 될 것 같긴 한데. 아야! <laughs> 망했어.
디유야 가라!
미미.
가버려! 어!
비켜, 해랑아, 해랑아 비켜!
네네, 비킬게요. 바로 비킬게요. 아, 돼요.
디유야 비켜줄래?
Hi.
알겠어.
와!
지웅.
어잉? 어휴, 파다.
아니 이거 들어갈 수 있는 거 맞아?
어, 들어왔어.
어, 들어갔다고?
야!
어, 천이야 빨리 안 가면. <laughs> 천이야 빨리 안 가면 빠져.
가버려.
어, 나도 왔다. 아 뭐야? 아 뭐해?
바로 쏴야 돼.
통통 튀겨서 못 쐈어.
이 녀석 땡기고 있겠지? 아싸 나이스. 아 비켜봐 봄수야 빨리.
밀어줘.
밀어줘.
밀어줘. 고마워 길냥.
아, 아 미치겠다. 아라라. 아 목 풀어야 되는데 목 푸는 거 깜빡했다. 아, 아. 아.
제가 목 푸는 거 알려드릴까요? 추노 거기다 풀면 되는데.
아. 아씨.
아.
아.
아. 아.
가슴을
베인 것처럼 눈물에 베인 것처럼.
아, 풀렸다 이제.
목이 목이
목 풀림 이제.
어, 나 됐다. 오케이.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. 어 잘했다. 우와, 귀 개 귀엽다 이거.
빗자루까지 그리고 싶었는데.
약간-
바로부터 그리고 생각했어야지.
난 바보야.
맞는 말이라 딱히 반박하진 않을게. 나 귀여워. 얼빡샷 뭐야 이거? 이거 천이지.
아, 맞습니다.
<laughs> 야 뒤에 배경 같은 거 잘했다.
뭐야 이거?
에이 나 이거 길냥이다 이거.
나, 나임.
아닌데?
어 왜 왜 왜 왜 왜 왜?
이거 그 나머지 부분 색칠하는 건 줄 알고 색칠 눌렀는데 다 칠하던데?
아.
그리고 그게 돌리기가 안 돼.
<laughs> 아 무슨 소리 궁금했는데.
나 귀신 그려놨는데.
아,
나는 싫어.
언니 화가 났어.
페퍼로니 피자.
어 우리 디오 예쁜 얼굴 보니까 화가 풀리네.
걸려서 보고 소리만
아, 너 때문에 화가 나. 그런 말 하지 마. 어,
이거 자이로드롭 펀치 꽂고 싶네 그냥.
헌치.
<laughs> 디유 요즘 낭낭하게 바로 겨우겨우 받았지. 뭔가 발버둥침 디유. <laughs> 너무 너무 웃김.
에이. 라디오도 밟으면 꿈틀한다.
깜짝.
아 뭐야?
깜짝.
방금 보였어.
뭐야?
방금 들렸어.
아 왕꿈틀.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.
호카게가 될 거라니까.
오늘의 메뉴는 뭐죠, 봄수?
아버지가 한 낙지볶음이요.
헐, 아버지 음식 이거 좀 귀하네요.
신기하네.
어, 부럽다.
우리 아빠 요리 자주 하는데.
근데 어, 어, 웬만하면 녹화 중에 어머니 음식을 많이 드셨지 않나요?
응, 아빠가 하고 갔어.
안악복 귀하거든요.
안악복 이러고 있네.
아, 낙내도 아니고.
<laughs> 왜 아버지가 낙지볶음 어 잠깐만 아 나 아버지가 만드신 낙지볶음 그런 뜻 아닐까?
그게 뭐야?
맞죠.
아.
아라라.
아, 오빠 거기서 뭐해?
나 꼈어.
범수 거기서 뭐해?
오빠 거기서 내가 꺼내줄게.
아! <laughs> 낙지 낙지 입어서 죽었다.
뭐야? <laughs> 범수야, 범수야 뭐해? 거기 어떻게 들어갔어?
나 꼈어.
그니까 아니 오빠 거기 엎드려서 뭐해?
나 어떡해.
범수야 내가 밟아 밟아줄게.
시원해?
아, 너, 너무 웃겨.
어?
어, 어 뭐야? 밟으니까 죽었어.
마, 많이 무거웠나?
아니 무거웠나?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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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마, 마, 많이 무거웠나?
아무래도 그렇지.
어휴.
<laughs>
으아, 레이스 참가해야지, 이번에. 음.
아,
미치, 미쳤다.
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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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개빠르다.
됐어.
너 그 괴물을 마주해버린 거야?
어.
<laughs> 무슨 괴물 있어?
이 소닉 시뮬레이터엔 전설이 있어.
어떤 전설인데?
아주 극악무도한 현질 괴물이 일반 양민들을 학살한다는.
어. 아, 진짜? 어떻게 해?
뭘 어떻게 이 자식아, 게임 꺼 빨리!
<laughs>